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일 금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들 저녁은 드셨나요? 저도 저녁을 먹고 일상 라디오를 찍고 있고요. 오늘 알림 소식부터 한번 보고 진행을 해볼게요. 오늘 알림 소식은요. 첫 번째로는 플라워 공방 쿠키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요거는 뭐 이제는 말 안 해도 다들 알고 있으시죠? 미리 나오는 쿠키를 같이 리프랑 엮어가지고 요렇게 판매를 하는 거고요. 저는 근데 안 살 것 같아요. 저는 굳이 살 필요가 없고 나중에 나오면은 그냥 정가로 저 스프링쿨러가 아마 삼성 같거든요. 저게 사성이면 진짜 에바 참치인데 저거를 뭐 정가를 치던가 아니면은 뭐 가구 플랜을 다음 달에 하던가 좀 천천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여러분. 두 번째로는 벽지랑 바닥 컬렉션이 추가가 되었어요. 이제 새로운 리프랑 벽지, 바닥이랑 벽지가 이렇게 추가가 되었고요. 살지 말지 고민이 좀 되기는 하는데 솔, 솔직히 요런 벽지랑 바닥이 저한테 몇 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범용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그냥 날묘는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요렇게도 추가가 되어 있는데 솔직히 이거 잘 안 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넘어가 주는 걸로 할게요. 세 번째로는 따뜻한 봄 미션이라고 여기 보이시면은 패널을 요렇게 하면은 따뜻한 봄 미션이 시작되었어요 라고 뜨잖아요. 요게 이제 추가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날묘는 일단은 다 확인 다 해놓은 상태고 묘나리는 천천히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참고로 이거는 어려운 것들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다 진행을 하시면은 오, 왜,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요렇게 추가가 됩니다. 요게 아마 삼 일 정도 진행이 될 거고 진행이 다 된다라고 하면은 아마 쿠키를 하나를 새 거를 주거나 아니면 리프를 주거나 아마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빅뉴스죠. 다 같이 피워요. 봄 향기 가득한 꽃밭이라고 요렇게 이벤트가 영상이 되어 있는 게 이거는 날묘로 두 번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일상 라디오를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묘나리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시면은 이벤트 쿠폰이 받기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받고 난 이후에 근데 이걸 조금 더 줬으면 좋겠는데 여기 보이시면은 자세히라고 있어요. 이벤트 화면에 가서 다음 누르고 게임 스타트라고 하면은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진행이 되고요. 이거 게임 하실 때 가구 플랜 있으신 분들은 요거 플레이 저장하고 배경 싹 다 밀어서 진행하시면 훨씬 더 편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요거는 제가 쇼츠 영상으로 아마 유튜브에 업로드를 할 것 같아요. 처음에 이거 뭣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깔아놓고 했다가 나중에 한 번 더 했어요. 영상 하나 더 찍는 용으로. 그래도 깔끔한 걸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한 번 더 했기 때문에 날묘는 지금 티켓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벤트 영상으로 이렇게 튤립이 짜자자자작작 하고 나오는 게 나오고요. 이게 아마 도우미 가구랑, 도우미 친구랑 같이 이렇게 하는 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요렇게 추가가 되니까 요거 기념 촬영 꼭 하시고 넘어가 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십니다. 근데 포캠이 이런 소소한 이벤트는 되게 잘 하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런 이벤트는 잘 하는 것 같아가지고 나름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벤트가 되어 있고요. 그 외에는 여러분들한테 아쉽게도 크게 전해드릴 만한 소식이 없습니다. 내일은 참고로 짧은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아마 쿠키를 줄 것 같긴 한데 어떤 걸로 줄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일단은 동물이, 그러니까 저기 뭐지? 곤충이 예전에 나왔었던 게 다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새로운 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더 진행을 해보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이런 이벤트 같은 것도 뭐 솔직히 이게 원래 포캠의 이벤트 영상이 두 개가 있었잖아요. 첫 번째로는 가구 저기 뭐지? 가든 이벤트 끝났을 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즌 챌린지 아이템 다 모으고 나서 여기에 관한 영상이 따로 나오기도 했는데, 솔직히 매달 이렇게 이벤트가 추가가 된다라고 하면은 뭐 그 정도쯤은 그냥 아 그래 이렇게 변경이 됐구나라고 느끼고 넘어가 줄 수도 있는 문제인 것 같아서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저한테 기프트를 보내주신 분이 있으시죠? 취향저격님 퍼플 기프트 보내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와우, 없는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좋아요. 요거 통나무 흔들 의자. 저는 의자는 솔직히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보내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또 보내주셨네요. 취향저격님, 그리고 안재원님 보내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리고는 없군요. 자, 그럼 내일 알림 소식을 한번 보고 일상 라디오 끝내보도록 할게요. 내일은요, 일단은 스페셜 챌린지 대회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봄 산책 스타일 컬렉션이 다시 추가가 되는데, 이거 나오면은 제가 아마 볼터치 스타일을 하나 정도는 더 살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자세한 건 내일 한 번 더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뵐게요. 안녕!